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그린란드가 미국 국방의 중요한 이유 일곱 개의 지도로 살펴보기, 그리고 백악관 계획은 미국인들이 사백일 케이 계좌를 주택 계약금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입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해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그린란드가 미국의 국가 안보에 결정적으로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과 유럽의 많은 사람들은 굳이 그린란드를 소유하지 않아도 북극 방어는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에는 대체로 의견이 모입니다. 바로 그린란드가 북미와 북대서양 전체의 해군 방어와 미사일 방어에서 핵심적인 위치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지도에서 보는 그린란드는 아주 멀리 떨어진 거대한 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지구가 둥글다는 사실을 평면 지도에 옮기면서 생기는 왜곡 때문입니다. 실제 크기와 위치를 기준으로 보면 그린란드는 북미 대륙과 생각보다 훨씬 가깝고 나토 영토 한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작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린란드는 캘리포니아와 멕시코를 합친 것보다 크고 텍사스보다 거의 네 배에 달합니다. 이 거대한 섬은 북미와 유럽 나토 회원국 사이, 그리고 나토와 러시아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북극의 동쪽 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이 바로 미국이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반복해서 그린란드 매입을 검토해온 이유입니다. 그린란드는 대서양과 북극해가 만나는 길목에 있습니다. 러시아의 군함이나 잠수함이 북극 지역 기지에서 남쪽으로 이동하려면 반드시 그린란드와 아이슬란드, 영국, 노르웨이 사이의 바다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 해역은 모두 나토 영토로 둘러싸여 있으며 나토 입장에서는 절대 놓칠 수 없는 방어선입니다. 특히 이 구간은 군사적으로 매우 유명한 통로입니다. 러시아의 해군 전력이 대서양으로 진출할 때 지나야 하는 좁은 길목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나토는 이 지역에서 공중과 해상 순찰을 크게 강화했습니다. 그만큼 그린란드는 바다를 통한 군사 이동을 감시하는 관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중 방어 측면에서도 그린란드의 가치는 매우 큽니다. 모스크바와 워싱턴을 잇는 가장 짧은 항공 경로, 즉 지구의 곡률을 따라 날아가는 최단 비행 경로의 중간 지점이 바로 그린란드입니다. 이 말은 곧 북극 상공에서 벌어질 수 있는 군사 움직임을 가장 먼저 감지할 수 있는 위치라는 뜻입니다. 만약 러시아나 중국이 미국을 향해 대륙간 탄도 미사일을 발사한다면 그 미사일 중 상당수는 그린란드 상공을 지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그린란드에 우주군 기지를 두고 하늘과 우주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나토는 앞으로 이 지역과 주변에 미사일 탐지용 레이더와 감시 장비를 더 늘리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냉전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면 미국과 동맹국들은 이미 그린란드 전역에 다양한 군사시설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곳의 임무는 명확했습니다. 소련의 함선과 잠수함을 감시하고 유사시 섬을 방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기에는 최대 약 만 오천 명의 병력이 주둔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그린란드에 주둔한 미군 병력은 약 백오십 명 수준으로 크게 줄었지만 전략적 중요성 자체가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미사일, 우주, 북극 항로라는 새로운 안보 환경 속에서 그린란드는 다시 핵심 요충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주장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린란드는 단순한 얼음의 섬이 아니라 북미 방어의 전초기지이자 북대서양과 북극을 동시에 통제할 수 있는 전략적 중심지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인구의 거대한 섬이 오늘날 미국 국방 전략의 한복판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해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인들의 주거 부담을 줄이기 위한 새로운 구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퇴직연금으로 묶여있던 돈을 집을 사기 위한 계약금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겠다는 계획입니다. 백악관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르면 다음 주 미국인들이 직장에서 적립해온 사백일 케이 계좌 자금을 주택 계약금으로 꺼내 쓸 수 있도록 허용하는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는 생활비와 주거비 부담에 시달리는 중산층과 젊은 세대를 겨냥한 조치로 현행 제도를 크게 바꾸는 내용입니다. 현재 제도부터 살펴보면 쉰아홉 살 반이 되기 전까지는 퇴직연금에서 돈을 꺼내는 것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개인형 퇴직계좌의 경우 생애 첫 주택 구매자라면 최대 만 달러까지 벌금 없이 인출할 수 있지만 직장 기반 퇴직연금인 사백일 케이 계좌는 사정이 다릅니다. 이 계좌에서 돈을 미리 인출하면 원칙적으로 십 퍼센트의 벌금이 붙습니다. 집을 사기 위해서라도 예외는 거의 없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구상은 바로 이 벽을 허물겠다는 것입니다. 퇴직을 위해 묶어둔 돈이라 하더라도 집을 마련하는 데 쓰도록 허용해 주거 사다리를 오를 수 있게 하겠다는 메시지입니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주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경제포럼에서 이 같은 경제 구상을 직접 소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할지, 기존 제도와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조율 중이라는 설명만 내놓았습니다. 백악관 역시 세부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미국 국민을 위해 가능한 모든 수단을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 제안이 등장한 배경에는 심각한 주택 가격 부담이 있습니다. 미국의 주택시장은 높은 집값과 높은 모기지 금리로 인해 삼 년째 얼어붙어 있습니다. 특히 생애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가장 큰 장벽은 계약금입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첫 집을 사는 사람 열 명 중 세 명은 계약금 마련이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답했고 다섯 명 중 한 명 이상은 가족이나 친구의 도움을 받아 계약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여러 방안을 동시에 내놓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주택담보대출 기관이 대규모로 채권을 매입해 금리를 낮추는 방안도 그중 하나입니다. 주택 구매자의 이자 부담을 줄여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구상입니다. 하지만 사백일 케이 인출 허용 같은 제안은 대통령의 의지만으로는 실행되기 어렵습니다. 관련 규정이 세법에 명시돼 있기 때문에 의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의석 차이가 크지 않은 현재 의회에서 이런 법 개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질지는 불확실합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도 재정정책을 어디까지 밀어붙일지를 두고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현재도 일부 예외는 존재합니다. 장애, 대학 교육비, 특정 의료비, 재난 피해 복구 같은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벌금 없이 조기 인출이 허용됩니다. 이 경우에도 소득세는 내야 하지만 십 퍼센트 벌금은 면제됩니다. 다만 주택 구매는 그동안 이런 예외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많은 사백일 케이 계좌는 대출 형태를 허용해왔습니다. 가입자가 자신의 계좌에서 돈을 빌리고 이자까지 붙여 다시 갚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은퇴 자산이 완전히 줄어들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상당수 가입자가 이런 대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출금을 제때 갚지 못할까 봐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백악관의 이번 구상은 바로 이런 사람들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출이 아니라 인출 방식으로 계약금을 마련할 수 있다면 초기 부담이 줄어든다는 계산입니다. 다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주택 공급이 충분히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구매자들의 자금 여력을 키워주는 정책이 오히려 집값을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한 번 인출된 퇴직연금 자금을 나중에 다시 계좌에 채워 넣을 수 있는지 그 조건은 어떻게 될지도 아직 분명하지 않습니다. 한편 백악관에서는 또 다른 아이디어도 언급했습니다. 주택을 소유한 사람들이 집 자산의 일부를 퇴직연금 계좌에 편입해 근로기간 동안 함께 불려나가는 방식입니다. 다만 개인주택을 투자 자산으로 직접 담는 퇴직연금 구조는 지금까지 거의 전례가 없었던 방식입니다. 의회는 최근 몇 년 동안 퇴직연금 인출 규정을 점점 완화해왔습니다. 말기 질환이나 대규모 재난 같은 사유가 추가되면서 벌금 없는 인출의 문턱은 점점 낮아졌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에서는 수십 년 동안 노후 자금을 모으도록 설계된 세제 혜택 계좌의 본래 취지와 충돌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합니다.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제안은 한 가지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지금의 주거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미래의 노후 자산을 어디까지 앞당겨 써도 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둘러싸고 앞으로 백악관과 의회 그리고 미국 사회 전체의 논쟁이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